벤츠 에이엠지 차량 있잖아요. 엔진을 조립한 사람의 사인이 들어가거든요. 사인이 들어가는 이유가 one man one engine이라고 한 사람이 한 엔진을 만든다라는 의미에서 광택도 한 사람이 한 차량을 작업을 해야 똑같은 퀄리티에 완벽하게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오늘 광택 작업할 차량은 이큐 구백인데요. 십 년 된 차량인데 지금 봐도 디자인이 전혀 십 년 된 차 같지가 않은 차 같아요. 이 차량도 그렇고 뭐 S클래스도 그렇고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대형차는 관리를 정말 잘하면은 되게 기품 있고 위험 있고 그런 것들이 보이는데, 이렇게 연식이 좀 오래된 차량들은 관리를 잘 안 하게 되면은 오히려 완전 옛날 차 같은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차량은 이제 광택하기 전에 어, 타르, 철분 이런 전처리 과정을 제가 미리 했고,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자동 세차한 그런 스크래치들, 네, 생활 스크래치들이 많아서 십이라고 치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육? 육 정도? 얼마나 달라질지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런 대형차들은 보통 클리어가 단단해요. 그래가지고 초벌을 칠 건데, 초벌은 이제 고경도용 컴파운드를 쓰고 양털 패드랑 조합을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벌 작업이 깨끗해야 이제 중벌 마무리가 이제 깨끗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벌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죠. 이게 완벽하게 없어지진 않거든요. 네, 근데 이제 훨씬 좋아질 것 같아서 네, 한 이 정도? 네, 여기 페인트가 조금, 여기는 페인트가 완전 까진 거라서 이거는 안 되고, 그 외 것들은 깔끔하게. 이제 큰 스크래치, 초벌 커팅은 다 끝났고, 이제 두 번째 중벌을 돌리는데, 중벌을 돌리는 이유는 스크래치가 패여진 것들을 연마를 하기 위해서는 커팅이라는 게 들어가요. 커팅을 하다 보면은 패드 데미지가 남게 되는데, 이제 두 번째 작업에서는 그 패드 데미지를 없애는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할 건데, 마무리 작업하는 이유는 이제 연마를 하면서 약간의 이제 미세한 스크래치나 그리고 좀 더 광도를 더 올리기 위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긴 시간이 걸리는 광택 작업을 혼자 하는 이유는 벤츠 차량 보면 에이엠지 차량 있잖아요. 엔진룸 안에 엔진을 조립한 사람의 사인이 들어가거든요. 사인이 들어가는 이유가 one man one engine이라고, 한 사람이 한 엔진을 만든다라는 의미에서 그게 이제 유명해진 거거든요. 광택도 한 사람이 한 차량을 작업을 해야 똑같은 퀄리티에 완벽하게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차량의 모든 스크래치들을 다 제거를 했다 보니까 최대한 조심스럽게 마무리 세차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세차할 때 꿀팁이라기보다는 이런 검정차 같은 경우에는 타월을 한번 이렇게 싹 가면 바로 스크래치가 나거든요. 사실 검은 차량 같은 경우에 세차할 때는 항상 타월은 항상 촉촉한 상태로 스크래치 없이 안전하게 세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조명을 다 끄고 측면등 하나만 켜고 확인하는 이유는 결함이 있는지 없는지 자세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. 사실 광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사치스러운 그런 이제 작업인데, 간혹 잘못된 시공을 하고서 오시는 고객님들이 꽤 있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은 사치는 내가 기분이 좋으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내가 지불한 값에 비해서 마음에 안 들고 작업이 조금 이상하게 되면은 기분이 안 좋으시니까 그 점이 제일 안타깝다.
Said I'm taking big shots. Just stop where I'm driven, no pit stops. This hot, I ain't playing like the six spot. Pissed off, thought I told him this a chip shot. I ain't missing.
이 차량이 이제 십 년 된 차량인데 광택을 하고 나니까 어떻게 좀 괜찮지 않나요? 대형차 같은 경우에는 관리가 중요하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작업 소요 시간은 아홉 시간, 열 시간 정도 작업을 한 것 같은데, 확실히 이제 대형 세단들은 투명 페인트가 훨씬 단단해 가지고 스크래치 잡는 것도 다른 차에 비해 훨씬 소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언제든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